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랬을 때 가장 작은 정수 k를 구해달래. 이런 상태인 거야. 뭐 그래프가 문제를 풀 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냥 그릴게요. 자, 이런 2차 곡선이 있다는 얘기고 2차의 계수가 0보다 크니까요. 자, 그리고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지금 이런 상태라는 거지. 자, 그러면 교점이 두 개라는 겁니다. 그러면 교점이라는 거는 연립방정식의 교점의 x좌표는 연립방정식의 뭐다? 실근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야죠. 자, 그러면은 y는 x축은, 이 x축은 식으로 y는 0이죠. 그리고 여기 2차 곡선에 식이 있어. 그럼 저 두 식을 연립하라는 거니까 y에 0 들어가서 정리를 해보면 x의 제곱 빼기 4k x 플러스 4k의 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3은 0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연립을 하고 났더니 2차 방정식이 보여지고요. 요 2차 방정식에 실근이 몇 개란 얘기야. 요 녀석의 실근이 두 개다. 서로 다른 실근. 자, 그러면 결국 판별식을 통해서 우리가 저 근의 종류와 개수를 판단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판별식 D가 어떻다? 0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는 1이고요. 4k제곱 2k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양변을 4로 나누면 4, 46 돼서 얘가 4가 될 거고 얘는 약 날라가서 1이 될 겁니다. 그럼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k제곱이 남을 거야. 아, 쏘리, 여기 4k제곱이었군요. 그러니까 그냥 k제곱만 남겠지. 4k제곱, 아, 사라지는구나. 4k제곱, 4k제곱은 없어지고 빼기 빼기 더하기 돼서 2k 빼기 3이 0보다 크다가 됩니다. 따라서 k는 2분의 3보다 큰 수라고 나와. 그러니까 정수 중에서 가장 작은 걸 말했으니까 1.5니까 k는 정수로 표현하면 어떻게 돼? 2, 3, 4 이런 아이들이겠지? 그래서 제일 작은 건 2였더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